맛도 좋고 영양가 또한 풍부한 감. 추운 겨울철 달달한 간식으로 단감, 연시, 곶감 등 먹는 방법도 여러 가지인데요. 오늘은 감의 다양한 효능과 부작용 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홍시의 효능. 면역력 증강. 비타민C와 비타민 A가 많이 들어있어 면역력 증강에 도움을 주어 겨울철 감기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이 높아져 감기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고혈압 예방 등 각종 성인병 예방. 스코폴레틴이라는 성분이 콜레스테롤을 제거하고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주어 각종 성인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숙취해소. 탄닌 성분이 알코올 흡수를 지연시키고 위장 속 열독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며 갈증을 해소시켜줍니다. 암 예방, 항산화 효과. 베타카로틴은 노화를 촉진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효과가 있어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모세혈관 강화. 감을 먹을 때 나는 떫은 맛의 원인은 바로 탄닌 때문인데, 탄닌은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고혈압과 동맥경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설사치료. 탄닌은 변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설사를 멎게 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성질 때문에 과도하게 많이 섭취할 경우 변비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동 보관해둔 곶감을 잘게 잘라 살짝 끓여 그 물을 마시면 아이들 설사를 멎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래 끓이게 되면 떫은 맛이 나니 짧은 시간 끓여 드시면 됩니다. 눈 건강. 눈의 피로가 심각한 요즘 눈의 피로로 인한 안구건조증과 시력 저하 등 다양한 안구질환에 시달립니다. 연시 부작용. 감은 차가운 성질을 지니고 있어 평소 몸이 냉하고 식욕이 없는 사람이나 산후에는 소화불량, 배탈, 설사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덜 익은 떫은 감에는 탄닌이 많이 들어있으니 많이 먹을 경우 변을 단단하게 만들어 변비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공복에 떫은 감을 먹을 경우 탄닌이 위산과 결합해 위석을 만들어 소화장애를 발생시킬 수 있으니 주의합니다.
연시 구입 요령. 껍질에 탄력과 윤기가 있고 흠집 없이 매끈한 것이 좋으며 꼭지가 황색으로 볼록 튀어나온 것일수록 맛이 좋습니다. 덜 익은 홍시를 빨리 익히고 싶다면 소주를 종이 타월 등에 적셔 감꼭지에 소주를 묻혀주고 종이 상자에 홍시를 넣어두면 됩니다. 조금 더 빨리 익히고 싶을 때는 홍시 사이사이에 사과를 놓아두면 익는 속도가 더욱 빨라집니다. 홍시 활용. 아이스 홍시. 오래 보관하기 힘든 연시는 신문지나 랩에 싸서 비닐팩에 넣어 냉동 보관하고 꺼내 먹을 때는 상온에 두고 살짝 녹여 먹으면 됩니다. 김치 양념에 과일을 넣는 분들은 다른 과일 대신 홍시를 넣어 양념을 만들게 되면 은은한 단맛과 감칠맛이 납니다. 김치, 파김치, 총각김치, 무말랭이 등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홍시 아이스크림. 냉동 홍시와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믹서에 갈아 먹으면 색다른 홍시 아이스크림이 됩니다. 홍시 라떼. 냉동 홍시, 우유, 꿀 또는 연유를 넣어 믹서에 갈아줍니다. 김치찌개와 떡볶이에 설탕 대신 홍시를 활용하게 되면 홍시향이 따로 겉돌지 않고 의외로 감칠맛이 더해집니다.